다른 성형수술과 같이 퀵 보조개 수술도 마찬가지로 수술 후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첫째, 수술 후 하루에서 이틀 정도는 딱딱한 음식을 피하고 부드럽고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수술 후 이, 삼 주간 과도한 음주와 흡연은 삼가하셔야 합니다. 술과 담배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셋째, 하루에서 이틀 정도는 양치질 대신에 가글링을 하는 것이 빠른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보조개 수술 후 약 이 개월 동안은 너무 크게 웃으시거나 하품을 무리하게 하는 등의 안면 운동은 삼가하셔야 합니다. 봉합한 실이 풀릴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약 이, 삼 개월은 웃거나 볼에 힘을 주지 않아도 항상 보조개가 움푹 들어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경과하면 자연스럽게 보조개가 형성되게 됩니다. 그동안 밋밋한 얼굴과 인상으로 스트레스 받으셨다면 짧은 시간에 시술이 가능하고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퀵 보조개 성형으로 포인트 있는 아름다운 얼굴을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상 위즈덤성형외과 원장 이철용이었습니다.